염불하고 독송하는 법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독송도 하고 염불도 하고 하잖아요. 경전 독송할 때 이렇게 여유를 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 경전이 글자를 하나도 빠지지 않고 내가 다 독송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우리는 숨 쉬는 시간을 가져야 되잖아. 그래서 숨 쉬는 시간에는 충분히 한 3, 4초 정도 쉬어도 되니까 여시야문 일시불 한 다음에 막 숨이 막 가득 찼으면 좀 쉬어서 제4위국 기수국 고도고는 옆에 사람이 하도록 하고 여대비구중 1250 이렇게 이제 따라가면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한 글자도 빠짐없이 막 하리라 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숨이 잠깐 들으시고 막 하고 들으시고 막 이렇게 해야 돼서 막 부산해요. 오히려 보면 염불하는 본인도 힘들고 옆에서 보는 사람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러 사람이 같이 할 수 있는 이렇게 독송은 합송이라고 해가지고 소리를 크게 내서 하는 게 좋아요. 합송을 하게 되면 사실 이렇게 자기가 가진 성량보다 약간 크게 이제 보통 음성보다 약간 크게 하면 막 이렇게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지만 하다 보면 자기 소리를 이제 잡아갈 수가 있어요. 비록 이제 뭐 이렇게 염불하는 스님이 나랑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옆에 사람이 잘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어떻게든 맞춰서 하려고 소리를 내서 이렇게 하게 하다 보면 그러면 이제 자연스레 사람들하고 이 소리가 어우러져요. 그러면 마치 합창을 하듯이 합송의 소리가 막 이렇게 구름 일듯 막 점점 커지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럼 굉장히 환희롭고 굉장히 이렇게 성스러운 기분이 막 나고 그렇습니다. 나무아미타불 하든지 관세음보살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소리를 내지 않고 하기보다는 소리를 좀 큰 소리로 내서 하고 중간에 숨도 좀 쉬어가면서 관세음보살도 관세음보살 한 자도 빠지지 않고 하려고 하면 <laughs> 너무 숨 쉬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하다 보면 숨 쉴 때는 한 번 정도 쉬고 관세음보살 한 번 쉬고 옆 사람이 하게 하고 이렇게 여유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더 큰 소리로 할 수가 있고 유연하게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한번 숨 쉬는데 쉬어야지 옆 사람하고 맞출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나 혼자만 질주하게 되고 막 이렇게 돼요. 숨을 안 쉬고 하게 되면. 그러면 이게 이제 독주하게 되면 나도 힘들고 옆 사람들도 기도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기보다는 나도 여유 있게 중간에 한번 숨도 쉬어가면서 또 옆 사람하고 보조 맞춰서 하면 나도 기도가 잘 되고 옆 사람도 기도가 잘 되고 그렇게 되고 합니다. 사실 그 소리를 크게 내면 우리 이제 조금 전에 노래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찬불가도 부처님 하면서 큰 소리로 막 이렇게 하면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이렇게 큰 소리로 이렇게 하면 왠지 모르게 가슴에 이렇게 차오르는 게 있어요. 자신감도 차오르고 감동도 막 차올라. 아, 내가 정말 목 놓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구나. 세상에 내가 울며 부르짖을 정도로 내가 부처님을 그리워한 적이 있었나. 부처님께 정말 통곡하면서 부처님께 귀의한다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진 적이 있었나. 사실 소리를 안 내면 그런 마음이 잘 안 일어나요. 간절한 마음이. 그 입만 뻥끗뻥끗 하면 붕어가 돼요. 붕어 이렇게 뻥끗뻥끗. 그러면 이제 그 혼잣말 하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죠? 이게 혼잣말 그럼 뭐가 되겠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입원시켜야 돼요. 그러게. <laughs> 그러지 않고 소리를 크게 내면 내 자신에 있던 저 밑에 있는 전생부터 내가 부처님한테 귀했던 것이 올라와. 소리를 좀 크게 내면. 그러면 이제 아, 정말 이제 내가 정말 불자구나. 이렇게 정말 감동의 마음이 생겨요. 나무아미타불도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막 이렇게 소리를 내서 이렇게 하면 이제 옆 사람은 작게 하는데 혼자 소리만 크게 하면 이상하죠, 그죠? <laughs> 그런 좀 이상한데 다 같이 소리를 크게 내면 엄청 좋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목 놓아 큰 소리로 부처님 명호를 외우다니, 아, 언제 내가 목 놓아 큰 소리로 부처님을 부르짖은 적이 있었나? 또 부처님의 말씀을 여시아문 일시불제사위국 기소국 이렇게 소리를 크게 내어서 이 소리를 크게 내어서 경전을 독송한 적이 있나? 부처님 말씀을. 이게 이 소리를 크게 내면 사람이 자신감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리고 기운이, 기가 이제 살아요. 그리고 그 자신감이 좋아지고 기가 살면 기혈이 잘 돌아서 건강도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참회를 잘 하면 갑자기 아프던 몸도 싹 건강해져요. 여기 법당에 오기 전에 허리 아파가지고 계단도 겨우겨우 막 올라왔는데 여기서 나무아미타불 하고 나니까 씩씩하게 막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진짜로.
이렇게 몸의 아픔이라는 것들도 뭐 섭생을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마음이 이제 이렇게 쭈그러들어서 몸이 아플 수도 있거든요. 마음이 쭈그러들어 가지고 계속 쭈그러들고 쭈그러들어 있으니까 이제 몸까지 이제 아파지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마음을 활짝 펴고 역발산 기계세의 마음으로, 항우장사 같은 <laughs> 역발산 기계세의 마음으로 이렇게 하면 기가 좋아져서 건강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어요. 역시 부처님의 참 제자라는 이런 여러분들이 절에 다니는 불자들은 어디 가서 당신의 종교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불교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게 이제 종교란에 불교를 쓰려면 당신은 불자입니까? 불교라고 써도 불자 맞으십니까? 라면 불자라면 좀 더 무겁잖아. 불교인 해가지고 체크를 할 수 있어도 불자십니까? 그러면 좀 절에는 좀 다니는데 내가 좀 불자라 하기는 자꾸 자기 정체성이 이게 확인이 잘 안 되니까 이게 모호한 거예요. 그렇지만 염불을 큰 소리로 하게 되면 저 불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자신 있게 할 수가 있어요. 염불을 집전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소리를 크게 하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숨을 쉬면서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리드를 해 나가야 되겠죠. 우리 스님들이 리드를 잘 해내가면 제일 좋아요. 또 이제 집전하는 포교사가 집전하든 하든 아니면 여러분이 집전하든 집전해 나갈 때도 리드를 잘 해나가는 것이 딴 게 아니고 숨을 쉬어가면서 이렇게 또박또박 함께 쭉 나가면 이제 그래서 모두 다 하나의 어떤 합송으로 일어나면 이게 이제 제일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어요. 이 중에 누군가가 이렇게 리드를 잘해서 그렇게 하면 역시 마찬가지로 그 사람으로 뭉쳐서 쭉 해서 이제 갈 수 있어서 기도가 더 잘 될 수 있죠. 범인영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15살 때 시골에 있다가 시골에서 이제 뭘 이제 나무를 캐러 가다가 개울에서 이렇게 뱀장어 같은 이런 것이 갑자기 휘 나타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가슴 서늘한 마음으로 집에 와가지고 목욕을 좀 해야겠다. 옛날에는 이제 물을 데펴서 했잖아. 물을 막 데펴가지고 엄마 보고 물 데펴달라 해가지고 목욕하는데 목욕하면서 계속 내 몸에 거머리가 붙은 것 같아가지고 계속 거머리 붙었다, 거머리 뗀다고 막 이러고 그러다가 미쳤어. <laughs> 그러다가 이제 옛날 말로 실성했어. 요즘에는 실성했다는 말 별로 안 쓰는데 옛날에 그런 말 많이 썼잖아요. 실성했어. 어휴, 그러다가 이제 좀 나아지더니 나중에 이제 20대 중반에도 또 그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다리 밑에서 떨어져가지고 다리도 부러지고 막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이제 그 아이 고쳐볼 거라고 절에 다니고 다니면 천도제도 하고 불공도 올리고 막 이렇게 많이 했는데도 크게 좋아지지 않고 뭐 좀 지나니까 좀 나아지긴 하더라고. 그것 때문에 집안이 이제 그 살림살이가 이제 많이 쇠락해 버렸어요. 그러던 차에 몇 년이 또 지나서 어떤 큰 스님한테 절에는 그래도 꾸준히 갔어요. 어떤 큰 스님한테 이 아미타 삼부경, 무량수경을 이렇게 받고 나무 아미타불을 열심히 하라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는 책을 받았는데 책 맨 앞에 보면 사진 있잖아, 사진. 책 딱 앞에 보면 우리도 사진 있어요. 우리 책 앞에 다 이렇게 사진을 보는 순간 갑자기 이 안에 있는 부처님이 휙 나한테 쑥 들어오는 느낌으로 슉. 그래서 몸이 약간 떨리더래, 막 이렇게 몸이 밀려서 약간 떨리는 느낌이 나서 너무 신기하고 이상하다 이제. 그러더니 마음이 좀 이제 좀 정신이 좀 되돌아오고 그래 하고 그 이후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염불을 계속 하니까 이제 정상으로 이제 되돌아왔다라고 그래요. 염불이라는 힘이 참 대단해요. 그 이후에도 한 번씩 자기가 좀 이상해지는 걸 느낀대. 그러면 이제 눈이 휙 돌아가고 막 이런다고. 그럴 때는 바로 그런 증세가 있으면 바로 이제 이렇게 탁 자리에 앉아가지고 염불을 막 시작한대요. 부처님 명호를 막 외우면 그러면 어느 순간 슉 가라앉고 그 병이 진행되지 않고 그렇다 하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부처님의 힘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언제 이렇게 나한테 쑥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절에 오래 살아도 이제 신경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그 절에 오래 다녀도 어떤 때 어느 순간에 부처님이 쑥 들어와가지고 정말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신경정신적으로 이렇게 이상해지는 것은 이제 부모님한테 심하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전생으로부터 넘어오는 것도 있어요. 전생 스트레스를 받는 이런 것이 있어서 콤플렉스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떤 원인 때문에 이 생에 신경정신적으로 큰 타격을 받을 때도 있죠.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다 사고를 당할 수 있는 것처럼 누구나 다 이렇게 신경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아서 그렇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그것이 업장이 두터워서 그렇다 라고까지는 그렇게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뭐 귀신이 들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다만 이제 그런 일이 있을 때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우리가 이제 기도를 많이 하고 수행을 많이 하고 이런 사람이 많아야 될 필요가 뭐냐면, 사회에 많은 사람들이 정신수양을 해, 마음을 닦아, 이렇게 기도를 해. 그러면 그런 일이 있을 때 그 사람에게 적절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다고요. 자비롭게 일로 와봐, 나무아미타불 좀 해봐, 부처님한테 108배를 좀 해봐 하면서 같이 이제 수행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기도를 해주거나, 어린아이가 그렇게 막 힘들고 그러면 내가 옆에서 이제 나무아미타불 기도를 해줘. 아니면 같이 하게 하거나, 뭐 이러면 이제 빨리 이제 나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수행을 하는 분위기면 사회에 이 마음이 아파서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마음병에 걸려서 조울증, 뭐 우울증, 뭐 해리성 장애, 무슨 장애, 뭐 불안 장애, 뭐 이런 그 장애에서 장애를 받는 사람이 덜 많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여기 법당에 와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본인한테도 좋지만, 법당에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새벽에도 기도해, 사시도 기도해, 오후에도 기도해 이러면은 이 공간에 이제 에너지가 이제 이렇게 기도하는 에너지로 꽉 차 있게 돼요. 이렇게 기도하는 에너지는 맑은 에너지고 청정한 에너지고 편안한 에너지거든요. 그러니 마음 이제 몸이 힘들어서 마음이 힘들어서 절에나 가볼까 해서 왔다가 법당 문 탁 열고 들어오니까 와, 마음이 편안하니 참 좋더라. 그래서 마음의 치유가 돼서 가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러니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도한다는 것은 나 개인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누구나 마음이 아플 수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아픈 거 가지고 비하 발언하거나 좀 업장이 두터워서 그렇다 이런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요. 따뜻하게 잘 해서 기도를 해주는 게 좋아요. 72페이지 맨 밑에 줄 네 번째, 그 소리 가운데 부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혹은 법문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스님네 음성을 들을 수도 있다.
그 바로 위에 줄 보면 미묘하고 은은한 파도 소리는 자연히 울려나와 진리를 아뢰나니, 그러니까 이 파도 소리, 잔물결 소리 이런 것이 법문이라는 거예요. 그 소리에서 파도 소리, 잔물결 소리에서 부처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또 법문을 들을 수 있고 스님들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고요한 영생의 열반 소리나 일체만법이 공하여 내 없다는 소리나 대자대비 소리나 해탈의 피안에 건너가는 육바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저 지나가는 자동차 소리, 황룡사에는 제일 많이 들리는 소리가 자동차 소리예요. 자동차 소리가 이렇게 뭐 지나가는 소리 이런 것도 법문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저 자동차 소리에서 부처님의 소리를 들어봐. 아, 스님들의 법문 소리를 들어봐. 저게 공하다는 소리를 들어봐. 이러면서 대자 대비의 소리를 들어봐. 해탈 열반에 대한 소리를 들어봐. 저 자동차 소리에서. 저 자동차 소리는 가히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죠. 뭐 음악 소리에 비할 바가 아니고 계곡물 소리에 비할 바가 아니죠. 그렇지만 저 자동차가 지나가는 차 소리도 우리가 이제 내 마음으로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저 소음이 될 수가 있고요. 아유 죽겠어, 잠도 안 와 저것 때문에 <laughs> 못 살겠어 그냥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를 내가 부처님의 법문 소리다, 이렇게 해탈 열반의 소리다, 공이라고 얘기하는 소리다 라고 들으면 그럼 바로 여기가 극락이 될 수가 있죠. 극락세계는 파도 소리, 물결 소리도 그렇게 들린다니까 내가 그렇게 들으면 여기가 바로 극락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가 극락에 있는 것이냐 지옥에 있는 것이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심력과 네 가지 두려움 없는 사무소에 또 부처님만 지니는 18불공법의 소리. 부처님이 가지는 능력이 심력, 사무소에 그리고 이제 18불공법이에요. 사무소에 이런 것들은 이제 칭찬을 들어도 그렇게 뭐 칭찬에 막 이렇게 끌리지 않고, 또 비방을 들어도 그렇게 비방에 끌리지 않고, 이렇게 이제 항상 법문을 하는데 늘 자신감 있게 모든 것을 다 아는 지혜, 그리고 자신감이 넘치는 일체법을 다 아니까 다 해설할 수 있는 지혜, 이런 것들이 이제 18불공법, 심력, 그리고 사무소 이런 거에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저 차소리를 들으니까 그렇게 하라고 법문하는 것 같아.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모든 신통지혜의 소리, 조작이 없는 평등한 이치의 소리며 나고 멸함이 없는 진리에 안주하는 무생법인의 소리며 또한 보살이 그 수행을 마칠 때 부처님이 그 정수리에 감로수를 뿌리며 감로관정의 소리 등 가지가지 미묘한 진리의 소리가 마음이 바라는 대로 들려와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은 한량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그런 저런 차소리, 바람소리, 보이는 것도 또 마찬가지요. 색깔도 또 만져지는 것도 우리가 이제 발보리심을 한 상태면 아, 이게 모두 다 나에게 법문을 해주시는 거고 공도리를 얘기하는 거고 대자비심을 얘기하는 거고 해탈을 얘기하는 거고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으로 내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업장이 두텁고 마음이 너무 우울하고 힘들고 좌절되고 이러면 저런 소리는 듣기 싫어. 그리고 누가 얘기하면 죽으란 얘기 같아. 누가 얘기하면 나를 비교해서 비하하는 것 같아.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 이런 마음이 막 스스로 보고 듣고 하는 것에 대한 해석이 엉뚱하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마음에 따라서 그렇게 받아들여지게 돼요. 그래서 이러한 소리를 듣는 이는 마음이 청정하여 모든 탐욕을 여의고 생사를 초월한 참다운 영생의 진리에 따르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듣고 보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은 이렇게 이제 그 마음이 청정해서 탐욕을 여의게 될 수가 있고요. 또 생사를 초월한 참다운 영생의 진리에 따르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신통지혜를 통달하여 보살과 성문들이 수행하는 진리의 태도를 따르게 되느니라. 그러니까 이 순간에 나는 성자의 길을 갈 수가 있고, 이 순간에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수가 있고, 이 순간에 나는 정말 힘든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순간에 결정을 하는 것은 나 자신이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보고 듣는 것이 서로 나를 모욕한다 하더라도, 누가 이 순간에 나를 배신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제 배신의 소리, 이런 것을, 아, 제 행위 무상한 거구나. <laughs> 공의 소리구나. 원결이 풀어지는 소리구나. 원결이 있으니까 이제 나를 배신하고 나를 모욕하고 무시하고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일 당하면, 아, 원결이 풀어지는 소리네 이러면서 이제 뭐 그거 가지고 기뻐할 사람은 없겠지만, 그렇게 담담히 받아들이면 그럼 이제 해탈의 길로, 보살도의 길로 갈 수가 있고, 그렇지 않고 막 분노하고 이러면 분노가 되죠. 분노하죠. 그렇게 그런 일이 있으면 스스로 막 작아지는 것 같고 나 이거밖에 안 되는 것 같고, 사람이 이제 조금 이제 이렇게 그래도 분노하는 사람은 누가 나를 무시했을 때 분노하는 사람은 그래도 약간은 좀 나아요. <laughs> 이제 분노하지 못하고 스스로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하면서 이제 반항도 못하고 누가 날 때리면 왜 때려? 라고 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라도 해야 되는데 내가 맞을 짓을 했나? 세상에 하면서 난 맨날 맞고만 다니고 내 인생은 다 죽었어 이래가지고 되겠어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너무 이제 이렇게 자학을 하는, 자기를 너무 낮춰서 이렇게 돼 있는 이것이 더 큰 문제죠. 사실은 하도 당하다 보면 그렇게 돼. <laughs> 반항도 못하는 사람이 돼요. 근데 맨날 이렇게 자존감이 낮아가지고 막 반항조차 못하는 이런 사람보다는 반항하는 사람이 더 낫고, 왜 때려? 이러면서 <laughs> 네가 왜 날 배신해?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 게 낫고, 더 나은 것은 이제 아, 이게 나를 이 원결이 서로 풀어지는 거구나 라고, 배신을 당하거나 아니면 모함을 당하게 되면 이제 모함 당하면 정말 분하잖아요. 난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세상에 왜 그런 말 했다라고 자꾸 그래. 예, 그렇지만 분하지만 아유, 얼마나 원결이 세길래 이렇게까지 내가 당해야 되나 <laughs> 이러면서 이제 오히려 그런 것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참회를 하고 업장이 두텁구나 하면서 참회를 하고 기도를 해서 그런 것이 풀어지도록 해야 되겠죠. 그것인데 또 이제 법으로 이어서 뭘로 갔다라면 또 그 경우가 달라지죠. 참회는 또 참회고 가서 또 싸울 건 또 싸워야지. <laughs> 그래서 그거 잘못했어! <laughs> 하면서 힘내 하면서 부처님한테 힘 받아가지고 법정에 가가지고 똑바로 아닙니다 하면서 나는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이제 당당하게 화가 내서 말하면 안 되고 당당하게 자기 의견을 피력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하나나 지금 이게 맞나? 그리고 74페이지죠. 그 불국토에는 지옥과 아귀와 축생 등 삼악도의 이름마저도 들을 수 없으며 다만 상쾌하고 즐거운 음악만이 자연히 들리나니, 이거 맞나?
들을 수 있으며 다만 상쾌하고 즐거운 음악만이 자연히 들리나니 그러므로 그 나라의 이름을 안락세계라 부르니라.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이는 누구나 그와 같은 청정한 몸과 아름다운 미묘한 음성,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 그 극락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듣는, 이렇게 독송을 하면 참 좋은 게, 한 번을 독송하고 두 번을 독송하고 세 번을 독송하면 이 에너지가 굉장히 밝은 에너지거든요. 나에게 힘을 주는 에너지예요. 그냥 나무아미타불만 하면 그런 극락세계에 날 수 있는데, 극락세계는 이런 그러한 곳에 희망을 주는 거예요. 내가 이사 갈 건데 저 옆에 이제 엑스디움 같이 주상복합 뭐 몇 억, 10억짜리 아파트에 그 온갖 꽃으로 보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난 그거 이사 갈 거야 이러면서 <laughs> 거기 가면 지혜로워진대. 거기 가면 모든 업장이 다 풀어진대. 거기 가면 날 다 좋아해준대. 그래 계속 좋은 이야기만 계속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이 주시는 지혜로 계속 하잖아요. 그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자기가 정의하는 대로 이제 되기 마련이에요. 우리가 이제 누구랑 싸우고 나서, 특히 이제 부부 싸움 같은 걸 하고 나서 자꾸 이제 그 싸운 걸 자꾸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하면 그럼 나중에는 이제 같이 못 살죠. 이제 이혼하게 되잖아요. 같이 살아도 원수랑 사는 것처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싸운 건 싸운 거고 그건 어제 싸운 거니까 잊어버리고 극락세계만을 자꾸 생각을 해. 우리는 극락세계에 살고 있지 이러면서. 그러니 극락세계는 서로가 존중하는 사회잖아. 어제 일은 싹 잊어버리고 오늘은 밥 맛있는 거 해주고 예쁘다고 해주고 잘생겼다고 해주고 이렇게 이제 약간 미친 척 이렇게 살면 그러면 훨씬 행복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극락세계를 말씀해 주시는 이 경전은 우리의 살면서 생기는 너무 괴로운 일들, 상처들, 이것을 치유해 주는 가장 훌륭한 것이다. 배고픈 우리 애정 결핍이 있는, 우리가 모두 다 애정 결핍이 있잖아요. 사랑받고 싶어 하잖아요. 여러분들 다 관심받고 싶어 하고. 그런데 아미타경이나 무량수경 같은 경우는 우리를 정말, 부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우리를 늘 보살펴주고 계십니다. 부처님의 세계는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라고 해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법문들로 가득합니다. 그런 열심히 같이 기도합시다. 성불하세요.